자, 일단 오늘 새로운 <laughs> 많이 자랐죠? 예. 새로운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자, 새로운 패키지가 나왔는데 여러 가지가 나왔어요. 오늘 그래서 어떤 걸 할 거냐면은 요거 디럭스 패키지가 좀 야물다고 소문이 자자하여 이거 간단하게 열두 개, 그리고 요거 연세 패키지 한 바퀴, 그리고 이따가 비피 패키지는 또 얼마나 나올지 요거 오십, 오십 개인가? 다, 아, 요거 다섯, 오십만 원어치 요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할 거는 먼저 이 연세 패키지인데요. 연세가 지금 이거 한 바퀴당 십팔만 원이네요. 예, 십팔만 원이고 구성품은 이거는 이제 받고 이건 마일리지입니다. 구성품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요거 고급 상자 한 개, 저거 세 바, 한 바퀴 돌렸을 때 요거 라리가 두, 아니 뭐야, 라리가 맞네. 이피엘 라리가 리그 요거 두 장, 이거 한 장, 그리고 일억과 오천, 그리고 세리에 이거 두 장, 구십팔 오버롤 이상 한 장, 그리고 버라이어티 팩 한 장, 그리고 이 올팩, 올팩 한 장이 일단 저 뭐야 방금 돌렸던 한 바퀴입니다. 그럼 얼마 정도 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돈만 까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따가 깔 거니까 일단 연세 한 바퀴에 일억 오천, 그리고 고급 상자는 하나만 제 거기 때문에 하나만 엽니다. 하나만 열어서 좋은 건가 이거? 골드 열쇠는 별로 안 좋은 거죠? 일단 이십 토츠팩이 하나 나왔어요. 그러면 음, 자, 일단 아하, 예. 일단은 라리가 먼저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리가예요. 예, 아직 지금 패키지 까고 게임을 안 해봐서 아직 평가는 좀 이른 것 같고요. 일단 십팔만 원을 개봉을 합니다. 반짝반짝하네 유니폼이. 사 번 누구세요? 브라질의 센터백 가, 이름이 뭐야? 가브리에우 오천칠백만 원이고요. 치아고 실바가 요즘 메타인데 가브리에우 또니? 혹시 아니지? 이게 이게 버그가 약간 있는 것 같은데 형님들. 자, 일단은 예, 오천칠백이니까 음, 일억 천까지 해서 이억 육천 정도 나왔습니다. 이억 육천에 이억 육천에 자, 갑니다. 브라질이 오늘 뭐 날이니? 브라질 오늘 날이야? 가브리엘까지 해서 예, 삼억, 삼억 정도 나왔고요. 자, 이제 남은 거는 요거 삼억 정도. 어, 자, 다시 보기 수준이야. 어, 어, 다리가 좀 길어요? 예, 독일이네요. 누구세요? 하베르츠 좋습니다. <laughs> 여기서 끝내버렸어요. 예, 여기서 일단 끝냈죠? 일단 사억 사천이고요. 합이 한 칠억 가까이 나왔네요. 예, 칠억 정도 나왔고요. 예, 이미 끝났지만 마무리 잘 지어보겠습니다. 예, 칠억.
이탈리아인데 누구세요? 알엠이네. 베라르디. 그냥 칠억 삼천 정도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한 장! 요거 한 장이 제 거예요. 저 십팔만 원짜리 거니까 한 장만 까면 됩니다. 자, 칠억 삼천. 아, 골키퍼 개색. 예, 칠억 칠천. 그리고 버라이어티 팩. 이게 좀 문제가 많은 팩이야. 예. 문제가 좀 많은 팩인데 금카 하나 주세요? 금카냐? 어림없죠. 예, 칠억 오천. 어림없는 팩이었고요. 그리고 이 올선수 팩까지가 맞죠? 이거는 뭐야? 이것도 이건가? 연세에 들어간 건 다 까야 되니까. 맞네요. 예, 요거까지가 연세입니다. 지금 칠억 칠천. 예, 올팩이랑 올팩입니다. 이건 그냥 올팩이니까 간단하게 띄워주기만 하면 설마 누구세요? 스페인인데 아, 얼굴 마음에 안 든다. 좋습니다. 한 구억, 구억 칠천. 구억 칠천에 마지막 장. 구억 칠천에 아, 씨발 골키퍼 나왔어. 씨. 어, 한다싱이다. 구억 칠천에 한 십, 십일억 조금 넘게 나왔네요. 십일억? 십일억 조금 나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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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진 않죠. 예, 일단은 패키지 연세 한 바퀴 돌렸는데 십일억이 좀 넘게 나왔습니다. 괜찮네요, 수율이. 어, 하베르츠 아니었으면 좆될 뻔했다, <laughs> 형님들. 자, 하베르츠 아니었으면 좆될 뻔했고요. 자, 일단 뒤졌고요. 십일억 넘게 나왔어요. 일단. 자, 일단 한 장 까고 두 장 까고 갑니다. 그렇지. 이게 맞죠? 이게 맞죠? 예, 다 눌러야 돼, 이건. 그래, 이게 맞지. 요거가 이제 맞고, 오버롤 백 선수 팩도 있다. 와, 지렸다. 야, 열두 개 했는데, 야, 요거 두 개에 오버롤 백짜리에다가. 자, 좋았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이거는 나오는 상자가 그대로 되는 거니까 그냥 똑같은 거 나오는 거니까 일단은 어, 여기서도 블루 열쇠는 뭐야 이건? 야, 오버롤 백. 어, 블루 열쇠가 세 개가 있어야 되네. 세 개가 있어야 또츠 십 지명이 나오는 거구나. 아주 아주 족같은 아주 족같은 그런 부분이에요. 일단 그리고 상자를 좀 사보도록 할게요. 먼저 상자가 편의 기능에 있을까요? 음, 없고요. 특별 혜택에 있을까요 그럼? 예, 여기 있네요. 여기 있고요. 이게 세 장.
요거까지 해서 세 장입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아, 네, 한 장 더 샀어야 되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수학 선생님인데 어, 수학을 못해서 어떡하냐. 자, 죄송합니다. 지금 많이 피곤한 상태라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많이 좀 피곤한 상태라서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자, 거품이 아니라 성능이 그만큼 좋다는 얘기야. 응? 뭐야? 아, 이거 다 줘? 아니, 이걸 다 준다고? 오, 이게, 이게 별로 안 좋은 건가 보구만. 이게 별로 안 좋은 건가 봐. 어, 이억 오억이면 야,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야, 이거 좋은 건데? 아, 나이스. 아, 돈 좋구요. 돈이 맞아. 이억에서 오억, 삼, 사억짜리가 잘 나온 거거든. 그러면 수수료 떼고 이억 오억이 맞지. 맞잖아, 형님들. 어, 여기서 어머. 아씨. 아이. 어, 블루 열쇠 하나만 더! 아, 하나만 더! 아, 블루 열쇠 하나만 더 줘. 아, 진짜로다가 리얼. 블루 열쇠를 하나만 더 주면 되는 거를, 야, 오버롤 백짜리가 나와버리네. 네 개 깠는데 블루 열쇠랑. 야, 지렸다 진짜로다가. 그럼 일단 돈부터 깔끔하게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억 오천이면 적당하지. 어. 일억 오천, 일억 삼천이면 적당하지. 일억 삼천이면 적당하지. 일억 안 나오는 게 어디냐 형님들. 일억 육천이면 적당하지. 맞잖아. 일억 사천 적당하네. 지금 일억이 안 나오네. 일억 삼천, 일억이 없어 지금 하나도. 일억 사천, 그렇지. 이렇게 일억이 없어야 돼. 자, 일억 조금 잠깐만요. 일억 이천, 여기서 일억 천, 삼천, 오천까지 해서 십육억 천을 먹어버립니다. 비피만! 일단 비피만 십육억을 먹습니다. 십육억을 먹었고요. 여기서 요건 이제 좀 갭이 크지? 이거는 이제 나온다. 야, 이거는 진짜 이억이, 이억 아니면 오억이면 이억만 주나 보다. 어. 이십사, 이십사억 이게 에반데? 아, 너무 너무 미친놈들이고. 일단은 이십사억입니다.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 새끼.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십사억은 조금 에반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 나와. 잘. 자, 갑니다. 예, 갈게요. 누구세요? 이탈리아에. 아, 씨발, 또 나와서 베라르디. 아, 존나 나와. 자, 삼천만 원. 예. 너 또 나와라, 이 개새끼야. 어, 아르헨티나에. 아, 씨. 아쿠냐. 어, 두 개 합쳐서 오천만 원 나왔고요. 이거는 구십칠까지밖에 안 나오는 거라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구십칠까지 나오는 거라서. 어, 맞잖아. 구십칠까지 나오는 거니까 구십육이면 괜찮은 거야, 이건. 아, 이거 구대기네, 이거. 예, 일억, 일억 천, 일억 천인데 구대기야, 이거는 구대기네. 구십칠까지네. 네덜란드인데? 누구세요? 어, 데파이?
그래, 야, 요게 최고야. 이 팩은 형님도 이게 최고라고. 이 구십칠이. 구십칠이 최고고, 하나만. 그렇지. 마놀라스 지금 아주 매물 없을걸? 잘 나왔죠? 마놀라스는 아예 매물도 없을 것 같은데, 멤피스 데파이 내가 이번에 좋을 것 같다고 얘기 드렸죠? 멤피스 데파이가 매물, 내가 이거 분명히 좋을 것 같다고 얘기했잖아. 데파이가 봐봐. 일단 일, 일 칸이니까 빨리 팔게요, 이거. 야, 이거 일단 하나는 팔게. 봐봐, 이거 마놀라스는 올라, 이건. 오, 아직도 많이 걸려있어. 이건 다음 턴에 팔면 되고, 어, 이거는 하나 팔았어요. 패키지는 디럭스. 이걸로 무조건 팔자. 이거는 빨리 팔자. 구십육짜리는. 야, 구십육짜리 그냥 팔자. 안 팔리는 거는 나중에 돌려도 되니까. 구십육짜리는 잠깐만 대기. 구십오짜리. 너무 많이 거래됐는데? 떨어지겠는데? 데파이 한 장 더 있고요. 이 새끼는 좀 없어졌으면 좋겠고. 자, 됐습니다. 에이전트 때문에 좀 냅둘게요. 그럼 일단 한 세 장 팔았는데 에이전트 돌릴 수도 있으니까 조금 냅둬볼게요. 우리 형님들 한번 갑니다. 구십육? 아, 저거 이거보다 저, 저, 저 앞에 게 더 안 좋은 거야. 누구세요? 너무 검은데? 야, 스털링 아니냐? 이 정도 검하면? 아하, 완비사카죠. 일억. 그래, 이 정도는 일억은 나와야 돼. 장당. 이게 구십팔 오버롤 이상이잖아. 이거는 구십구가 끝이고. 이게 더 안 좋은 거야. 이게 더 안 좋은 거야, 형님들. 나코 어서 오고. 자, 뛰어. 누구세요? 다리가 좀, 어, 카르바알이네? 카르바알 어서 오고. 예, 카르바알 구십구 얼마야? 와, 삼억 십오. 개잘 뜨는데요? 누구야? 퀸시 프로머스 이억. 오, 존나 이거 얼마? 야, 왜 이렇게, 야, 첼시 어서 와라. 이거 뭐야, 이게? 네덜란드. 이 누구야? 스탱스도 이억이야? 와, 씨. 기막히네. 어? 기가 막혀. 자, 구십육 이상 팩 갑니다. 자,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 아르헨티나의 씨디엠. 예, 마르티네스. 자, 구십육 이상에서 구십육짜리 뜨면은 좀 서운하지. 돈나룸마 아니니? 아이씨. 원래 골키퍼 등번호, 어? 왜 비싸? 일억이야. 일억이고. 그래, 한 구십팔 이상 나와주면은 좋은 것 같아. 아니, 씨발, 골키퍼만 장난치느냐? 마르체신. 자, 일단 한 장만 더 까서 골키퍼 나오면 이건 나갔다 와야 돼. 이거 골키퍼 락 걸렸거든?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잉글랜드야? 센터백이야. 그렇지. 해리 맥과이어 삼억짜리가 그냥 시원하게 나와버리고요. 호날두 아니겠어요? 예. 삼억짜리 그냥 시원하게 뽑아버리고. 누구세요? 복붙 한번 더 하자. 복붙. 아씨, 네덜란드인데? 설마 더블에이? 그렇지, 더블에이. 더블에이 사천. 내가 느릴 거라고 했잖아, 얘는. 네, 더블에이 까비. 자, 그래, 나도 일대장이 보고 싶구나. 사 번 브라질의 치아구. 아까 그 개새끼가. 아, 가브리에우가 미친듯이 나오네 진짜로다가. 아, 적정선이 없네. 어? 이 새끼가 오늘따라 유독 락이 걸렸나봐. 프랑스의 씨엠 누구세요? 아우아르랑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이거 아우아르랑 좀 심한 것 같으니까 잠깐만 나갔다 오겠습니다. 적당히 해야 되는데 이 새끼들이 적당히가 없어. 자, 가자. 빠르다. 빨라요. 그렇지. <laughs> 이억. 그래, 조금 빠르더라. 어, 좀 빠르더라. 이억은 받아야 돼. 이억 이상은 나와야 그래도 잘 나왔다라고 얘기가 나오지. 누구시죠? 콜롬. 어, 디아스 주사위 나왔고요. 예, 그 다음 다이스 나왔고요. 예, 누구세요? 설마. 잠깐만요. 이거 이게 복붙이 있다 지금. 야, 우리 형님들 이게 복붙이 있어? 복붙이 있어갖고 잠깐 나갔다 와야 돼. 이게 자꾸 복잡웃기가 되거든요. 예, 이거 내 거 아닙니다. 자, 갑니다. 예, 제 거 아니고요. 아직 건데 잘 나와야 돼요. 내 거보다 더... 어? 마놀라스 아닙니까? 사십사 번이면? 센터백? 마놀라스. 그렇지. 이거는 뭐 지금 뭐 일억 이상은 그저 무조건 보고 있어요. 예, 요거 속도가 빠르고 수비력이 좋기 때문에, 예, 요거는 내가 무조건 일 번. 그래, 좋은 거 나와. 비조뜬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얼굴이. 예, 비조뜨. 어, 일억. 그래. 아, 다이빙 좋구요. 일억, 일억. 좋습니다. 자, 갑니다. 브라질에 그만 나와. 브라질 시발로 치아고. 아, 마르키뉴스 일억. 아, 치아구 시우하면 조금 더 나가는데 일억이면은 괜찮아요. 지금 한 삼, 사천짜리만 안 뜨면 괜찮거든요. 씨발 진짜 골키퍼 장난치려나. 또 비조 뜨냐 너? 괜찮아요. 일억이니까요. 자, 그 다음 장. 어? 다 떠내 갔다? 아, 진짜 적당히 해라 이 새끼야. 어! 그렇지! 어, 나 또 그 새끼인 줄 알았어요. 삼천만 원짜리 그 미치광이 한 명 있잖아요. 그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좋구요. 일단 골드 열쇠, 골드 열쇠부터 깔게요. 골드 열쇠가 요겁니다. 골드 열쇠가 열두 개였죠? 맞지? 열두 개였지? 네 개. 예. 그죠? 골드 열쇠 네 개고요. 예, 골드 열쇠 깝니다. 지금은 나는 십구 또띠. 자, 일억 육천 먹고. 이제 형님들 이제 본 게임인데 본 게임이에요. 가봅시다. 호날두 한 장만 주면 돼. 아, 두 장도 아니고 한 장만 딱 주면. 마레, 마레즈가 구십구네? 아니 오버롤이 구십구요? 양발잡이잖아. 삼억이고요. 구십팔 이상인데 구십팔만 안 나오면은 좋아요. 이탈리아의 그렇지! 백짜리 사억. 아따 죽여주고요. 이? 이거 뭐야 이게? 오늘 좀 많이 빡세다고? 아, 또 이 새끼. 어?
혼란. 혼란? 혼란하게 나와주고요. 이거 혼란이 있어야 돼. 혼란 좋구요. 혼란이 나와야 돼. 이건 올라가니까. 지금 사억인데도. 아, 이게 얌삼하게 생겼네, 약간 애가. 그렇지, 밀리코비치 사비치 육억까지, 씨벌. 와, 잘 뜨네, 이게. 얼마 떴냐, 이거 존나 잘 뜬다잉? 야, 이거 너무 잘 뜨는 거 아니냐? 이게 더 구덱이죠? 이거보다. 자, 잠시만요. 토츠가 지금 백 이상이 얼마나 되나 좀 보도록 할게요. 이십 토츠. 백짜리가, 어? 아, 이게 더 좋은 건가? 어, 이게 더 좋은 것 같다. 예, 이게 더 좋은 거. 삼십짜리가 더 나은 것 같아. 예, 예, 예. 야, 저거 좋다니까, 사비치. 예, 자, 갑니다. 홍? 아, 너무 검한데, 누구야? 카마라 삼억짜리 나왔고요. 가자. 아구에로 오억 사천까지. 오억 사천. 좋습니다. 지금 이것만 한, 야, 하나, 하나씩 까는데 십억씩 넘게 먹나봐. 이제 여기서 이제 호날두 까면 되겠네요, 아직. 예, 아니야, 호날두가 여기, 여기, 아니, 남았잖아, 아직. 아치, 아직 남았어, 남았어. 자, 남았어. 팔에 온 것 같은데? 알베르토. 육억 사천짜리 백 일이 나왔어요. 그래도 다행입니다. 예, 삼억까지 나오는 건데 육억 사천이면 진짜 잘 나온 거야. 맞잖아. 얼마 먹었습니까? 얼마, 얼마, 야, 얼마 먹었니? 야, 얼마, 얼마 먹었어? 얼마 먹었어? 이십억, 삼십억, 사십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십억, 팔십억, 구십억. 야, 한 구십, 구십억, 구십오억 먹었다, 에? 아치 한 구십오억 먹었는데, 어떻게 된 거냐? 구십, 구십오억인데? 일단 형님들 한 백, 얼마 했냐면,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 정도 했는데, 구십오억 정도. 구십억 아니, 구십오억. 야, 어떻게 백삼십이야. 미안하다. 잘 뜬 것 같은데, 일단 일 대장이 나왔어야 되는데, 구십오억인데, 이게 만족스럽지가 않긴 하네. 예, 만족스럽지가 않아. 예, 아씨.